예, 반갑습니다. 거제꼴방맨입니다. 앞에는 지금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새벽에 났는데 제가 예고했던 이 오늘 대부시리 매물도 지금 제가 있는 데가 높은 남단역 쪽에 나와 있습니다. 나와 있는데 오늘 어떤 그림이 될런지 그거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는데 목표는 대부시리 큰 거 한 마리만 잡았으면 하는데 해가 지니까 대부시리 와가지고 2시까지는 걸리는데 그때 영상이 찍는다고 찍었는데 화면이 저기 그 뭡니까 재난 문자 들어오니까 카메라를 끄겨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도 없어지고 그때 동생이 7방을 놓고 했는데 복수전입니다. 복수전. 그래서 오늘 장비도 튼튼합니다. 감마에서 놓은 그 오나가 HH대입니다. HH대에 원줄 7호, 목줄 7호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찌는 끄신발이 할 때 썼던 055, 그리고 오비찌죠. 오비찌에 밑에 시진찌를 B를 달았어요. 달고 목줄 중간에다가 B를 물려놨습니다. 멀리 캐스팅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좀 그렇게 만들었네요. 만들었는데 나중에 뭐 더 내려갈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보고 나중에는 뭐 벽 쪽으로 붙이든지 가까이 노려볼 건데 지금 이제 물은 날물입니다. 날물이고 나중에 9시쯤 들물이 시작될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자리도 조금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. 이동을 해갖고 저 앞에 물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 버리니까 여기서는 뺑 돕니다. 요 가면 희가면 돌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리 되니까 약간 앞쪽으로 자리를 이동할 거고, 정말 저기는 자리가 아부나이 돼가지고 영상이 놀란가 그것도 모르겠습니다. 영상을 어찌해야 되는지 나중에 뭐 그때 생각해 보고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. 오늘 약간 뒷바람이 돼서 좋기는 좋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뭐 바늘은 참돔 11호 바늘을 체결했어요. 13호가 있는데 굳이 끝까지 안 내려가도 될 것 같아서 11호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해봅니다.
네, 여러분들도 낚시하실 때 부시리가 앞에 보인다고 앞에 걸 잡으려고 하면 잘 안 낚입니다. 안 낚이고 약간 거리를 두시고, 부시리가 사람을 봅니다. 그러니까 약간 먼 거리를 노리시는 게 유리합니다. 유리하고, 그러니까 그리 아시고, 왜 안 낚이냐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, 거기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쉽게 생각하시면 그게 더 편할 겁니다. 어디로 갈라고, 어디로 갈라고, 물기가 어디 있는데? 응? 어디로 가노? 지가 가고 있나? 올라가는데. 어디요?
네, 왔습니다.
와, 와. 예, 한 60이나 되겠는데 한 마리 했네요. 와, 땀이 파네요. 아, 목 다 쓸리네. 한번 갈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야, 아저씨가 누군지 이제 알았나? 어? 너그 잡으려고 그리 고생한 사람이다.
예, 사이즈는 한 60이나 되겠습니다. 우, 물통을 위로 이겼네. 호로록 하고 빠질라 또. 가만히 있어, 새끼야. 예. 예, 좀 그렇네요. 내 마누라야. 엄마, 그래, 엄마 철수하는 게 안 나을까요? <laughs> 이 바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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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엉망이에요, 엉망. 예. 예. 엄마, 예, 그래 합시다. 우리 그래 준비할 테니까. 예. 형님아, 형님, 그냥 날이 안 좋으니까 3시 철수하자. 네? 3시 지금 배 출항했거든. 접고 3시 그냥 들어가자. 이 지금 요래가 될 게 아니잖아. 오케이.
예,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. 지금 바람이 불어가 엉망이거든요. 안전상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대만으로 옮겨봐야 뭐 어쩌겠습니까. 그냥 피곤도 하고 그러니까 3시 일찌감치 철수하죠. 철수하고 또 다음에 어떤 자리에서 보여드릴지 모르지만 또 그때를 기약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부족하네요. 제가 딱 한 마리만 더 잡으시면 저도 강제 철수를 할 건데, 뭐 고기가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일단 빨리 철수 준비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해볼게요.